이 녹화가. 자, 안녕하세요. GBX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안녕하세요, 아저씨. 없습니다.
예, 있습니다. 난 어제 아이.
아, 렉 걸려. 오.
낯지레 좋지 않습니까?
이게 안 된다니까?
제가 유튜브를 어제 아이 에임 싫어? 아이 줌을 안 하고 하니까 노줌 샷.
어? 뭐지?
자, 이번에는 신기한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칠할래. 으? 유튜브에서 배운 겁니다. 으이씨, 어떤 걸로?
<laughs> 개재밌어.
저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왜 잡았어?
아이고.
응?
<laughs> 아, 재밌네요, 근데.
응.
그리고 어제 유튜브에서 또 본 게 있었을 텐데. 네, 맞습니다. 약간.
어!
<laughs>
아씨, 뺑 걸려. 플래시도.
욕하는 것 같다.
원투, 쓰리.
그런 다음에 조금 앞으로 나가서. 아니, 씨, 이 사람이. 아니, 이 사람이!
뭐지?
이 사람이! 나의 무덤을 파주고 있어. 아주 고마운 사람이라고 하긴 일러. 아니. 자, 빡게 모드 갑니다. 모드, 신경의 빡게 모드 on. 아, 여기요.
잠깐만, 씨! 아니, 또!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laughs> 에?
한 판 죽어. 한 판 죽어라고.
에? 같은 편? 몰랑. 아니, 뭐야.
됐고, 이제.
아니, 저 밴해야 되나.
어, 개똥
오지마, 나한테.
저 노잼샷.
이거.
노잼샷. 노잼샷.
짜증나.
돌격전? 기본 무기전 갈까?
응, 오케이.
기본 무기전. 아니, 권총만 스킨이 없어. 기본 무기 중에. 너도?
아니? 아, 나 아직 못 골랐어. 다 골랐다.
아니, 기본 무기야.
기본 무기.
어잉? 아, 좆됐다.
어, 지지.
그죠, 아니, 씨. 현질 무기 가자. 현질 무기. <laughs> 현질 무기 가자.
오케이, 현질 무기. 현질.
아, 이거 쓰면 너무 사칠라나?
현질. 응? 현질.
아, 이거 너무 사치인데.
스킨도 현질했다. 하하하.
<laughs> 이 중에서.
어? 아, 할망님.
<laughs> 맛있다. 내가 챙겨. 아이씨. 사치예요.
아, 진짜 짜증나. 응.
오, 맛있다.
안 해.
예? 안 된다면서 하는 사람 모임. 아, 신생님 따라하려고?
진짜 구급상자만 안 썼으면.
아, 그럼 화방 너무 사치니까 화방 안 쓸게.
아니, 구급상자.
에? 아니야, 나 화방 안 쓸 거야. 뭐야, 너 안 해?
아, 그런 소리야. 아니, 진짜!
아이고, 한 대 맞을게.
알겠어. 이거 한 대 맞아.
두 대, 두 대.
오케이.
두 대, 두 대, 한 대 더 때려. 한 대 더 때려.
어디 있어?
한 대 더 때려.
한 대.
오케이, 됐지? 에? 반칙 썼으니까 무종삽 한 대 맞으세요. 아, 에?
어떻게?
에?
엥, 엥, 응?
여기요. 어?
뭐지?
이 사람이 진짜. 어느새 147렙이 되었습니다.
하면서 171이다.
티베킹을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스테이션 너무 안 했다.
싫어, 싫어, 시시 싫어.
한 번쯤 해줘야지.
왜?
아, 외롭잖아, 스테이션이.
어, 진짜.
스테이션 외롭잖아.
어, 맞다.
그냥 저 이 조합 쓸게요.
슬라이딩 안 하고 이제 할게.
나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오늘 무슨 컨텐츠 하지?
아, 슬라이딩. 잠깐만, 이렇게 골라졌네? 이렇게 골라졌다면,
컴퓨터로 한번 하면 어떤 느낌일까?
하고,
아니요, 프리즘을 이거.
아까 이제,
다시 존나게.
슬라이딩 안 해서 뭔가 불편해.
어이씨, 왜 저래.
겁나 움직이고 있어.
무빙 안 하면 이런 느낌이야? 아, 진짜 어디 있는데 계속 공격하는 건데.
까비.
어. 아니, 알겠다, 그러니까. 어, 살았는데? 살았는데? 살았다, 살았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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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진짜 덮치지 마.
나 핵 어떻게 쓰는지도 모릅니다. 참고로 핵 아닙니다. 핵이라고 하는 사람이 핵임. 예, 알고 계신가요? 그러면 천재입니다.
<clears throat>
Genius IQ 100, IQ 1200에, 아니, IQ 2, 147의 플레이. 제 레벨.
아, 진짜 안 맞잖아.
오, 슈퍼점프. 어, 예? 아니, 이 사람이 핵써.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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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 핵은 아닙니다.
이게 뭔 핵이?
우지전? 우지전, 아. 제가 아까 전에 10%를 들었거든요? 아니, 근데 팔찌 너무 너프됐어. 팔찌 그전으로 돌려놔라. 아니, 팔찌.
이게 내 새총이야. 저거 좀 하고 맞춰라. 신발 싸고, 하고,
들으면서 나 맞았으면 어떤 느낌일까? 응.
나, 옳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못 맞지! 아, 잠깐만.
어.
아, 근데 왜 자꾸 저 죽었을 때 싱, 싱 이런 소리가 나옵니까?
엄마!
1분. Oh my god, range.
10분 됐어? 10분 됐어? 뭐지?
오케이, 됐습니다.
빰, 빠라라빰, 빰, 빠라라빰,
이상한 소리가 나군요. 잠시 어떤 사람이랑 이야기를
빰, 빠라라빰, 빰, 빠라라빰, 빰, 빠라라빰.
하시죠. 타버려 그냥. 어딨어?
리스. 어, 살려주세요.
응.
응. 오케이, 한 방 부셔버려.
아이. 아, 활 악용하지 마세요. 활전? 활전?
발전 당연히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활만 쓰는 거야. 맞추면 반칙. 시프 사용법입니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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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시프는 이렇게 사용하는 거.
뭐라고? 으아!
빨리 타. 저러다가 헤드 맞으면 어떡할로?
아씨!
아니, 근데 왜, 응?
발전 안 할 거야.
단발씩 나가는 거야. 단발. 아이큐 2500에, 아니. 왜 그럽니까? 아니, 왜.
잠깐만, 이거 했다.
아이큐147에 플레이. 이 사람 저 따라하는 것 같거든요. 일단, 저 사람 만나면,
이것만 따라줘. 너무 아직이야. 다 몰랐어.
슬라이드 제발.
오케이.
아, 이렇게 가네.
아, 개똥.
내가 오늘 챙겨온 그거 먹어도 돼? 맛있겠다. 맛있다.
해.
와, 맛있다. 겁나 맛있다.
네. 하면 한 번 죽어야 돼. 내가 지면. 내가 지면이야.
그런 법이 어딨어?
그치? 여기.
무슨 뭐 얼마 안 남았어. 버텨야 돼.
너 왜 해? 너는 왜 하냐고.
집안에 있지롱.
어디?
갔으면 이미 죽었어, 난. 아, 나 왜 자꾸 나 쓰는 거지? 너 재밌네, 근데. 나 재밌네.
곱상자, 오랜만에. 곱상을 얼마나 긴 거야, 내가?
한 2억 5천 년쯤.
얼마나? 200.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역시나 안 되네요. 131렙 덤벼. 응. 됐다. 아니, 저격 들었어, 이 사람.
아, 망했다, 망했다. 오, 맞다.
똑같아서 근데 저녁이?
아, 뭐 하는데?
<laughs> 우리 근접 무기 들까? 나 근접 무기 들어야겠다.
음, 음, 그래, 그래.
<laughs> 근접 무기 든다면서 셰리프 들었죠?
아, 그래?
이러면서.
음,
어딘데?
알았어, 알았어. 음.
근데, 야, 진짜. 리볼버, 리볼버, 어.
왜? 아니, 이런 사람. 내가 이제 영승 깨줄게. 이제 밖에 많은 거야. 온몸에.
4시간 반 정도
조용히 해주세요. 오랜만에 다리.
얘들아, 오랜만에 너도 꼭 한 마리만 잡고 끝내자.
봐봐. 이거, 활, 이씨, 이렇게 하고 슬라이딩 하려면 이걸 여기로 갖다 보내고 이렇게 계속 하면 돼. 좀.
아주 유용한 방법이야. 근데 그냥 기본 슬라이딩 점프할 때는, 그러면 기본 슬라이딩 점프할 때는 어떻게 해? 응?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 알겠어, 뭐.
유틸리!
야,
왜?
태워서
<laughs> 자, 우리 유틸리티 무기 들자.
오랜만에 나.
자, 지금 유틸리티 무기 들자.
잠깐만, 아직이야.
우리 자동 발사니까. 어떻게 내려? 메디캡으로 때릴 수 있나? 메디캡 때리겠다.
사장님들한테 그 사진
제가 응?
어이, 이 사람이!
아이씨.
하지 말라니까. 반지에 감아 죽으셈.
왜?
기다려보라고 했는데.
어? 우와,
<laughs> 아니, 언제 그렇게 말했었어?
나 그 사람.
저 못 들었어요.
나 반칙 쓴다, 이제부터. <laughs> 아, 이 티비킹은 최고지. 이래를 날, 저래를 날.
하지 마,
하면 유튜브 본사 가서 이 사람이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핵씀요 라고. 전 제 실력으로만 했는데.
실력이 아니라 핵이에요.
예?
맞아요.
아니 씨, 어디서 나타나서 계속 공격하는 거야? Slingshot nerf 좀요.
Slingshot 안 써줄게.
그럼 난 sling
저격도 안 써주고. 아,
아니 이게 안 돼.
아, 이게 안 맞아. 짜잔. Slingshot 안 쓰면 이걸 써야 돼.
이걸 써야 돼. 그렇게 못된 사람은 죽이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난 그거 지하우주지뢰
됐다. 안녕.
안 타고 가도 돼. 아니,
<laughs>
내가 새총 안 써준다고? 왜?
나도 X번 사줄게, 그럼. 어?
새총은 전투조끼 누가 나한테 해준다고 했지?
응.
자.
하나 둘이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이라고 말했다.
잠깐만은 없어. 내 인생 사전에 잠깐만은 없다. 이러면서 공격하려고 하는 작전 다 한다.
아니, 진짜.
자, 오늘의 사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맞아요?
이연승 깨고 빠이빠이야.